안녕하세요. 전국의 풍수지리 좋은 곳 모두 알려드리고 있는 도원풍수지리 이재원입니다. 오늘은 경남 산청군 오부면 중촌리 이구삼 번지 주변을 한번 보면서 상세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우고 보겠습니다. 이런 거 좀 안 나오면 좋을 건데. 자, 이렇게 보시면 어떻나요? 제가 항상 용맥, 용맥 하죠. 그런데 이 마을은 신기할 정도로, 어, 이 용맥 앞쪽에 이렇게 마을이 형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 좋다 그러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는 제일 나쁜 자리가 어디일까요? 바로 물 밑에 이쪽이 안 좋겠죠. 여기 용맥은 좋은데 <clears throat> 물이 있어서 별로 좋지가 않죠. 그렇다고 어, 다른 곳에 비해서는 크게 나쁘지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용맥이 받쳐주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도 그렇게 나쁘진 않다. 그렇더라도 여기한테 비해서는 아주 불리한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렇게 보시면, 어, 이쪽도 빈 자리가 살짝 있는데 이쪽보다는 이쪽이 좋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용맥이 배산을 하고 좌청룡 우백호, 너무 완벽하지 않나요? 정말 멋진 마을입니다. 어, 자, 혼자 조용히 살기 싫으신 분들은 이런 쪽에서 이렇게 어울려서 살면 됩니다. 이렇게 쭉 <clears throat> 영상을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그려 보시면 여기까지는 들어가도 됩니다. 이 안쪽까지는. 그래서 이런 마을이 대체적으로 보면 인심 좋은 마을이 되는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또 예를 들어서 이 자리에 나는 도저히, 어, 자리가 없어서 못 들어간다 싶은 분들은 또 이 자리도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소류지가 있어서 여기 한, 한 분 정도나 이쪽에, 어, 조용히 살고 싶은 분들은 이 자리도 나쁘진 않다. 이 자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여기가 좌청룡, 이쪽이 우백호가 되겠죠. 이렇게 여기가 배산을 하고, 그래서 이쪽이 일 번, 자, 이쪽이 일 번, <clears throat> 이 번, 삼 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마을은 정말 좋은 자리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런 마을에서는 예를 들어서 이런 자리에다가 만약에 뭐 대숲이라든가 이런 걸 심어서 약간 비보를 이렇게 할 수 있으면 더 좋겠죠. 가볍게. 어, 물론 이제 이렇게 소류지가 있어서 물이 흘러가는 곳이 있고 그러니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더라도 이런 마을에 이렇게 비보를 할 수 있으면 더 좋다. 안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충분히 산이 어느 정도 막아주고 있어서, 어, 여기도 <clears throat> 높진 않지만 낮은 산이 있고, 그래서, 어, 너무도 예쁜 모양을 오늘 이렇게 주변을 지나다 보았기에 오늘 이렇게 또, 어, 올려드립니다. 이쪽이 충분히 배산을 하고 있고 힘이 좋습니다. 이런 자리는 이렇게 좌청룡 우백호 정말 너무 좋지 않나요? 너무 예뻐서 올려드렸습니다. 어, 한번 또 주변이 어떻는가 한번 볼까요? 또 원래, 어, 산청하면 정말 풍수지리 좋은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산청에서 인물도 많이 나오고 학자들도 많이 나오고 그런 게, 어, 산과 영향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산들이 그냥 예사롭지 않습니다. 저는 제 눈에는 전부 좋아 보입니다. 이런 자리도 얼마나 좋나요? 여기도 용맥이 이렇게 뻗쳐주고 있고 여기도 용맥이 이렇게 오고 있어서 이런 자리들도 좋아 보이고, 음, 전반적으로 산들이 이렇게 다들, 어, 좋아 보입니다. 제 눈에는 이렇게 용맥이 쭉 다 이렇게 있어서 과연, 음, 인물이 산청이 나올 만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산청에 가보면 문필봉도 은근히 많더라고요. 문필봉은 학자를 만드는 거죠. 음, 이런 마을도 보면, 어, 이렇게 힘차게 쭉쭉 뻗은 거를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쭉쭉 이렇게 마을을 향하여서 이렇게 좋은 기운들이 이렇게 뻗어주고 있어서 좋은 형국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저는 툭툭 봐도, 음, 좋은 자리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전원주택 찾으시는 분들 오늘 올려드린 정보를 잘 기억하셨다가 이 동네에서 나는 꼭, 음, 있어야 되겠다 이러신 분들은, 어, 조금 전 알려드렸던 그 자리, 어, 찾아서 어디 왔죠? 예, 여기 왔죠 벌써. 자, 여기 오후 마을회관 치고 가시면 되겠죠. 어, 명심하세요. 요 자리가 좋다. 요 용맥에 요런 쭉 이 용맥이 비추는 서남향. 자, 이런 자리는 꼭 서남향으로 지어야 됩니다. 집을 지으실 때 서남향으로 짓고 동남향으로도 지을 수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무조건 서남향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서남향이 제일 좋고, 어, 용맥이 이렇게 있을 때는 만약에 살 수 있다면 가운데 자리가 제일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디가 좋을까요? 어, 사업가들은 뭐 이쪽하고 조금 더 가까운 쪽, 만약에 이쪽과 이쪽 이렇게 다시 지우고 볼게요. 자, 중앙을 기점으로 해서 이쪽은 사업가, 이쪽은 공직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가운데 들어가면 다 좋습니다. 가운데 라인이 제일 좋다. 요 가운데 기운으로 이렇게 용맥의 기운이 제일 잘 뻗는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오늘 이렇게 영상 참조하셔서 전원주택 찾으시는 분들께 오늘 좋은 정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내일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